모두의 연락처에서 사라져버린 이지혁, 그는 왜 그렇게까지 자신을 지워야만 했던 걸까요? 이지혁의 휴대폰 번호가 완전히 사라지자 가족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상철은 매일같이 전화기를 붙잡고 번호를 눌러봤지만 없는 번호입니다라는 차가운 음성만 돌아왔습니다. 김다정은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여보, 지혁이 설마 큰맘 먹고 우리랑 인연을 끊겠다고 한 건 아니겠죠? 상철은 대답 대신 담배를 꺼내 들다 손을 떨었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내 아들이야. 근데 왜 이런 짓을 하냐고. 그 소식은 곧 지은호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은호는 며칠 동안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망설이다가 결국 결심하듯 서랍 깊숙이 넣어둔 상자를 꺼냈습니다. 안에는 이지혁이 예전에 맡기고 갔던 소품, 사진, 그리고 작은 메모지까지 들어있었는데요. 은호는 눈을 질끈 감으며 그 물건들을 하나하나 쓰레기 봉투에 던졌습니다. 나 이제 진짜 끝낼 거야. 더 이상은 못 버텨. 그 순간 은호의 손끝이 떨렸지만 애써 입술을 깨물며 뚝뚝 떨어지는 눈물을 감췄습니다. 은호가 카페에서 힘겹게 물건을 정리하는 모습을 멀리서 본 박성재는 말없이 다가와 쓰레기 봉투를 들어주었습니다. 힘든 일 혼자서 다 버티려 하지 말아요. 내가 있잖아요. 그 목소리는 억지 위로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부드러움이었습니다. 은호는 잠시 멈칫하며 고개를 들었는데 성재의 눈빛은 다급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는 눈빛이었죠. 성재는 은호에게 카페 근처 작은 레스토랑으로 데려가 따뜻한 파스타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은호 씨, 오늘은 아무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먹어요. 누군가 곁에 있다는 것만 알아도 조금은 덜 힘들 수 있으니까. 은호는 순간 울컥했지만 웃음을 가장하며 포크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조금은 위로가 되는 시간을 나눴습니다. 성재는 은호의 상처를 억지로 메우려 하지 않고 그저 기다리며 옆에 있기로 했습니다. 그 태도가 오히려 은호의 가슴을 더 흔들었습니다. 한편 지혁은 아무도 모르는 지방의 낡은 여관에 몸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휴대폰도 버리고 과거와의 연결고리를 끊은 채 막노동을 전전했죠. 낮에는 무너져가는 건물의 벽돌을 날랐고 밤이면 침대에 쓰러져 숨을 헐떡였습니다. 그러나 고된 노동 속에서도 마음은 오히려 더 시끄러웠습니다. 은호가 지금 날 어떻게 생각할까? 성재는 또 얼마나 옆에 있어줄까? 버리고 떠난다고 해서 마음까지 버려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혼자 남겨진 고요 속에서 지은호를 향한 사랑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자존심이 끝내 그를 괴롭혔습니다. 내가 이제 와서 무슨 얼굴로 은호 앞에 서겠냐? 다 잃어버린 주제에. 지혁은 거울 앞에 앉아 초라하게 웅크렸습니다. 퀭하게 꺼진 눈가, 헝클어진 머리칼, 군데군데 갈라진 입술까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 얼굴이 자신이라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을 감자 지난날 반짝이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대학 시절 후배들의 부러움 속에서 당당하게 서있던 자신. 누구보다 유능했고 자신감 넘쳤던 순간. 그리고 강의실 뒤편에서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던 지은호의 환한 미소. 그 미소가 있었기에 자신이 더 빛났던 기억이 눈부시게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 속의 그는 더 이상 그때의 빛나는 청춘이 아니었습니다. 차갑게 돌아서버린 은오, 끝내 나타나지 않은 신부, 믿음마저 흔들린 아버지의 얼굴이 한꺼번에 겹쳐오며 심장을 짓눌렀습니다. 지혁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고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돼버린 거야? 난 왜 이렇게 무너진 거야? 거울에 비친 초라한 모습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침묵이 더 큰 고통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결국 그는 주저앉아 절규했습니다. 나 이대로 사라져야 하는 거냐고. 은호야. 목소리는 방 안에 메아리쳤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벽에 부딪힌 자신의 울음소리만이 다시 돌아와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 순간 지혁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진짜로 잃은 것은 체면이나 직장이 아니라 지은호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자기 자신이었다는 사실을요. 한편 서울에서는 이상철이 구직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정년퇴직 이후에도 뭔가를 다시 시작하고 싶었지만 나이를 핑계 삼아 면접조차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이력서를 돌리고 돌아온 상철은 빈손이었는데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신발을 벗지도 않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33년을 뼈 빠지게 일했는데 이젠 아무데도 필요 없는 사람 취급이네. 김다정은 조용히 옆에 앉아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당신은 여전히 든든한 사람이에요. 우리 가족은 다 알아요. 지혁이도 언젠가 그 마음 알 거예요. 하지만 상철은 속으로 자책했습니다. 아들이 집을 나가고 번호까지 끊은 건 결국 아버지로서 자신이 버팀목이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죄책감 때문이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은호는 여전히 마음이 흔들렸지만 성재의 다정함에 조금씩 기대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성재는 은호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카페 앞 화분에 작은 쪽지를 꽂아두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요. 당신은 웃을 때 가장 예쁘니까. 은호는 그 쪽지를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성재가 자신을 향해 보여주는 마음은 누구보다 솔직했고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불현듯 떠오르는 얼굴은 지혁이었습니다. 지방에서 노동을 이어가던 지혁은 결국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한참 만에 깨어난 그는 흐릿한 시야 속에서 은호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은호야 이름을 불러보지만 곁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텅 빈 방 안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은호 생각만 나는 거야? 자존심을 끝내 지키려 했지만 진짜로 잃게 될까봐 더 두려워졌습니다. 지혁은 몰래 다시 휴대폰을 개통했습니다. 그러나 저장할 용기가 없어 번호만 켜둔 채 며칠을 보냈습니다. 전화를 걸고 싶어 손가락이 떨렸지만 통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에도 머릿속에는 성재와 웃는 은호의 모습이 겹쳐 떠올랐습니다. 은호는 성재와 함께한 시간이 늘어나며 안정을 느꼈지만 마음의 한쪽은 여전히 미완성처럼 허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카페 앞에서 낯익은 그림자가 멈췄습니다. 바로 지혁이었습니다. 초라한 옷차림에 얼굴은 수척했지만 눈빛만은 단단했습니다.
은호야, 나 다시 왔어. 그 순간 은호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말문을 열기 전에 카페 안에서 성재가 나왔습니다. 은호를 향해 미소 지으며 말했죠. 은호 후배, 오늘은 내가 데려다 줄게. 두 남자가 동시에 은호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한쪽은 다정하고 로맨틱하게 기다려온 사람, 다른 한쪽은 모든 걸 잃고도 포기할 수 없어 돌아온 사람. 은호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한 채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나 어떻게 해야 하지? 속으로 되뇌는 은호의 혼잣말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조여오게 만들었습니다. 그 무렵 이지환은 새로운 직장에 나섰습니다. 박성재의 부탁으로 박영나의 전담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로 고용된 건데요. 처음엔 단순한 아르바이트처럼 생각했지만 막상 맡아보니 쉽지 않았습니다. 박영나는 까칠했습니다. 출발은 왜 이렇게 늦어요? 항상 정시에 맞춰야 한다고 했잖아요. 라며 툭툭 내뱉었고 때로는 차 안에서 말 한마디 없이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이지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알았어요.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 짧고 쿨하게 대답하며 필요 이상 감정 소모를 하지 않았죠. 그 태도는 오히려 영나를 당황시켰습니다. 보통은 그녀의 예민한 말투에 반발하거나 변명했는데 이지환은 전혀 개의치 않는 듯한 담백한 반응을 보여줬으니까요. 영나는 겉으론 여전히 까칠했지만 속으론 조금씩 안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한동안 괴이한 스토커의 그림자에 시달리고 있었고 집에 들어서면 엄마 고성희의 강압적인 통제 속에 눌려 지내고 있었는데요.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한 게 하나도 없어. 라는 씁쓸한 말이 입술 끝에 늘 맴돌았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이지환의 태도는 묘하게 숨 쉴 틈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늦은 밤 그림자처럼 따라붙는 스토커 때문에 영나가 불안해하자 이지환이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걱정 마요. 내 옆에 있는 동안은 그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니까. 그 한마디에 영나의 굳었던 어깨가 서서히 풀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창밖이 아닌 이지환의 옆모습을 바라봤는데 그 얼굴엔 쓸쓸한 듯 단단한 눈빛이 있었죠. 영나는 처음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떨림을 느꼈습니다. 이지환과 박영나의 관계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영나는 여전히 까칠했지만 이지환이 보여주는 무심한 듯 따뜻한 태도에 마음을 놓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스토커의 흔적이 남긴 불안한 그림자 속에서 영나는 자신을 지켜주는 이지환에게 점점 더 시선을 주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웅크려 있던 마음이 서서히 펴져가는 듯 보였습니다. 한편 은호와 지혁 그리고 성재, 이 세 사람의 흔들리는 마음과 얽힌 운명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돌아온 이지혁은 은호 앞에서 다시는 놓치지 않겠다는 눈빛을 드러냈고 성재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은 채 로맨틱한 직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은호는 두 남자 사이에서 숨조차 쉬기 힘들 만큼 흔들렸습니다. 한편 까칠하게만 보였던 박영나의 삶을 조여오던 스토커의 그림자가 점점 더 짙어지면서 이지환이 그녀를 지켜낼 수 있을지 긴장감이 고조되는데요. 또한 그 모든 순간의 끝에 고성희가 오래 품어온 비밀이 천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은오 씨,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한 사람 같아요. 과연 사랑과 진실, 그리고 오래 묻혀있던 비밀 중 가장 먼저 드러나게 될 건 무엇일까요? 누구의 선택이 사랑을 구하고 누구의 선택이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될지 이제 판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